안녕하세요, 앙그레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문화, 예술, 쇼핑, 음식 등을 즐길 수 있는 이케부쿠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사립대학이 많기로 유명한데요. 그래서인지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케부쿠로 여기서 만나요. 그래도요, 이게 이렇게 넓답니다. 그래서 서쪽 출구 만나실 때는 중앙에서 만납시다. 꼭 이렇게 하셔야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동네는 저희가 친절한 아줌마, 어마무시한 장어꼬치 집도 제가 소개시켜드렸죠. 바로 그 집도 바로 이 뒤에 있습니다. 이 동네는 신주쿠 못지않게 젊은이들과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곳이고요. 어마무시한 가게들이 어마무시하게 있습니다. 자, 오늘 갈 곳은요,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수도꼭지. 오래간만에 수도꼭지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술 선생님 또 이케부쿠로 처음이라고 하시니까 이케부쿠로 조금 소개시켜드리고요. 가보시죠. 길이 너무 많고 출구도 많고 어디가 어딘지 모를 정도로 아주 어렵습니다. 골목골목에 이렇게 먹을 때는 어마무시하게 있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동경앙그레 맛집 지도를 보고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루마의 수도꼭지입니다. 일본 내에는 9개 점포가 있는데요. 동경 내에는 2개 점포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케부쿠로와 시부야에 있습니다.
6시까지는 무슨 또 이게 반값으로 또 하고 있네요. 가라아게하고 테루마에 이게 35엔이라네. 이게 테루마에 남아는 190엔, 여기 아까 35엔이었던 게 반값이니까 70엔. 네, 요런 식으로 수도꼭지에서 따라 마시는 곳이라고 되겠습니다. 아, 도수는요 다 20도 이상이라네. 거의 소주라는 얘기네. 이렇게 따르면 되나 봐요. 얼음인가요, 이거는? 아, 이건 황금의 또 소주. 와, 이건 뭐 종류가 몇 종류입니까? 하나, 둘, 셋, 넷.
자, 메뉴 소개입니다. 스피드 메뉴가 있고요. 안주, 샐러드, 그 다음에 튀김. 여기는 온천이 아니라 주천이라고 하네요. 그래서인지 다 마신 다음에 푸딩도 되게 유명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190엔 입으시고요.
닭껍데기도 유명하고요. 알포주는 190엔, 프리미엄은 498엔입니다. 저희는 1시간 698엔 코스를 시켰고요. 주문은 QR코드를 읽어 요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사진들이 있으니까 보시면서 맛있는 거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에비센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옷도 옷이죠. 생맥주는 PSB라고 하는 산토리의 발포주입니다.
자, 건배. 이건 190엔입니다. 동그레님들 대박 가게에 왔습니다. 동그레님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생일이신 거 축하드립니다. 건배.
어우, 손님들이 이제 막 들어오고요. 우리 5시 땡 하자마자 들어왔거든요. 이제 술 따르는 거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요. 안주 주문은 하실 수 있겠어요?
스마트폰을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여태까지는 자리에 수도꼭지가 있었는데 여기는 나가셔서 마음껏 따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얼음은 여기. 심플하게 탄산수. 이거 이쪽이네. 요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 탄산수. 너무한 거 아니요? 맥주는 다 마셨고요. 맥주는 이렇게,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소주에다가 얼음, 그냥 탄산, 심플하게 쭈하이라고 하죠. 아저씨들 술. 오, 진해. <laughs> 몇 잔 못 먹을 것 같은데. 이제 좀 있으면, 오, 그 다음에 요거 떼시고, 요렇게 해서 요거고, 요렇게 해서 요거니까 여기다 넣으시고, 이거는 에너지 드링크인데 괜찮아요? 오, 에너지 드링크 좋아하시는구나. 그거 훅 가는 건데? 요거를 먹을 수 있는 거는 8개만 요 수도꼭지 요걸로 먹을 수 있고요. 그 나머지들은 수도꼭지로 돼 있어요.
저 위스키 맛 나요.
어?
위스키 맛.
앞으로 보여드릴 수도꼭지도 남아있지만요. 이렇게 많은 종류를 마실 수 있는 곳은 여기뿐입니다.
아, 뭐야. 아. <laughs> 전통의 맛이랍니다. 진자. 저는 진자로 먹겠습니다.
멈출 수 없는 마파 오이라고 하는데 계속 손이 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이쑤시개 나왔습니다. 3잔을 먹었으니까요. 여기다가 3개.
자, 이거는 한국 미초에 소주를 넣은 것 같네요. 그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꽐라됩니다. 얼음과 탄산은 많이 넣어서 드십시오.
퍼렁 청포도 맛이 나네. 그냥 탄산. 이 정도. 자, 이쑤시개 하나 갑니다. 4잔이 되겠습니다. <laughs> 다 취한 것 같아. 얼굴이 빨개 취한 것 같아. 제가 가라앉게 먹어볼게요. 오, 와, 고기도 실하게 들어있고 튀김가루도 바삭하니 아주 맛있고요. 바로 또 튀겨주신 거잖아요. 이게 하나에 50엔? 아, 300엔? 미친 거 아니야? 여기 보이시죠? 6시 전까지는 반 가격. 이거 너무 달어. 20도라 그러거든요. 20도인데 달어. 와, 색깔은요? 와, 콜라 색깔 같아. 커피 색깔 같기도 하고. 맛은요? 정말 콜라? 안주를 부지런히, 예? 부지런히 드셔야 됩니다. 아니면 꽐라 됩니다. 안 그러면. 마요네즈 한번 찍어서. 아, 잘하네. 맛있네. 아마 시부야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케부쿠로입니다. 이케부쿠로에도 있고요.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시부야점에서 제가 벤치를 맞았답니다. 아, 그날 이제 주말이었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이 어마무시했죠. 자, 나왔습니다. 이 집의 명물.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들이 모두 동경 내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더 많은 사람들이 동경 바깥에 살고 있다고. 근데 그 사람들이 오는 방법은 뭐냐면은 몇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자기가 막 올 수가 없어. 왜냐면 전철을 타고 와야 되는데 차는 갖고 올 수 없잖아요. 주차비가 비싸고, 그다음에 시간 많이 걸리고 톨비가 비싸니까. 신주쿠 방향으로 오는 사람, 이케부쿠로 방향으로 오는 사람, 우에노로 오는 사람, 이게 정해져 있어요. 왔다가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갈 수 있는 곳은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신오쿠보는 틀리죠. 거기는 틀리죠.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은 젊은 사람들이 많고, 어디서 만날까? 그러면 집에 가기도 편하게 이케부쿠로에서 만나자, 이거예요. 매실주, 우메니까 매실주죠. 자. 아, 무지하게 맛있는 매실주에 소주를 탔네. 아, 15도라고 써있네. 아, 왈라됩니다, 여러분들. 아, <laughs> 왈라돼. 요리도 아주 진심이에요, 진심. 이게 요 마파두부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오래 걸렸어요, 나오는데. 그 즉시 다 해주시네요. 건배. 빨대가 왜 있나 했더니만.
빨대로 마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저희 영상에 여러 번 소개되었던 닭껍질입니다.
이건 돼지고기.
겉바속촉은 아니고요. 바삭함이 약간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특제 간장 소스인가요? 괜찮았어요. 다른 곳은 후추 맛이 강한데 여기는 그런 건 아니었어요. 이 집의 명물이라고 합니다. 마파두부입니다. 모양이 둥그런 큼지막한 두부가 그대로 들어있고요. 산초의 맛과 마파의 맛이 잘 어우러져 매콤하니 맛있었습니다.
우와, 우와. 우리가 아는 두부하고 완전 틀리네, 이거. 응? 내가 아는 두부의 맛이 아니야. 틀려, 두부가. 와, 이 뭔 두부의 맛이. 하여간 처음 먹어보는 두부의 맛입니다. 그냥 두부가 아니야. 와, 찡.
9가지 술이 있다고 하는데 수도꼭지 하나는 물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쑤시개 하나 갑니다. 둘, 넷, 여섯, 여섯 잔이네요.
6잔.
좌석은 무조건 2시간제예요. 아까 같이 1시간 답이 노미호다를 시키면은 연장이 안 되고 나가야 돼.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돼. 하지만 그때 꽉 차 있으면 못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2시간을 한 거예요. 중간 단계를 시켰는데요. 여기 이제 6단계는 300, 400엔 정도. 요거는 이제 600엔, 700엔 정도 하는데 1시간 하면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2시간을 시켰고요. 하이볼, 뭐 위스키, 콜라 하이볼, 위스키, 칵테일 이런 것들은 안에서 주문하시면 갖다 주신다고 하고요. 그 나머지는 아까 보여드렸던 삐빙 삐빙 여기서 이제 다 이렇게 저희가 만들어 먹는 겁니다. 우리 실 선생님 꽐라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실 선생님 꽐라되고 있습니다. 네. 자, 모히또 하나 하고 모스코 뮤르.
네, 모스코뮬 먹어.
종류가 많으니까 조금씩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 꽉 가득 채워 드시면은 이렇게 드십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해서 여러 맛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다 시켜서 드실 수 있는 거니까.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는 토마토. 자, 건배. 오, 맛있어, 맛있어. 아, 역시 전문가들이 타주시는 게 맛있어. 맛있네. 자, 이제 실 선생님이 돌아오셨으니까 같이 화면에 같이 나오겠습니다. 건배.
토마토니까 또 술 깨시면서 먹어요.
아, 그렇구나. 토마토 술이거든요. 야, 나도 이제 맞짱이 갔어.
마파두부가 굉장히
아, 두부가 어떻게 이런 식감이 있지? 이거는 일반적인 파는 두부는 이런 식감은 없어요. 모양도 둥그렇고.
와와와와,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잘 먹었습니다. 오늘 테루마에 저도 한번 꼭 소개시켜 드리려고 생각했었는데요. 시부야에 있고 오늘은 이제 이케부쿠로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케부쿠로에 뿅 그 아줌마네 <laughs> 집 있죠, 그죠? 아줌마네 집도 있고 우리 그 장어 꼬치집도 바로 여기 있답니다. 오늘 같이 해주신 술 선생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술 선생님 몇 잔 드셨죠? 5잔인데요.
아,
양은 저의 한 2배로 드신 것 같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처음에 너무 많이 따르셔가지고, 아니 술을 그렇게 많이 따르시면 힘들 텐데, 그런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이제 2시간을 먹어봤고요.
조금 반만 따라야 되는 것 같아요. 얼음 넣고 반.
얼음 넣고 반, 3분의 1, 4분의 1만 따르시면 됩니다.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주도 너무너무 진심이었어요. 그 가라아게 맛있었죠?
가라아게 괜찮았어.
가라아게 바로 튀겨주시고, 가마는 우리가 너무 맛있는 걸 먹어서 그래.
가만히 맛있는데 너무 많이 가서. <laughs>
<laughs> 가마는 너무 맛있는 데를 많이 먹어서 그렇고, 그렇죠.
마파두부가 정말 맛있었어.
마파두부 진짜 맛있었어요. 그죠?
네.
마파두부 그 두부 그 뭐예요? 와, 찡! 네, 오늘 잘 먹었습니다. 이케부쿠로 이제 오래간만에 와서 여러분들한테 이 테루마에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아, 말도 안 되죠, 진짜. 한 시간에 뭐 600원, 698엔인가요? 저 많은 그 술을 그냥 막 수도꼭지, 여러분들한테 <laughs> 오래간만에 수도꼭지 보여드렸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으면요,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동경 앙그레와
술 선생이었습니다.
슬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넌 어디 살아? 아, 나는 여기 뭐 동경 어디 사는데? 아, 난 치바 사는데? 난 어디 사는데? 그러면은 전철역이 다 틀리니까 여기서 보이는 거요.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슬선생님과의 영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